장미란 선수가 나와가지고 의외로 그 북한 선수들과도 접촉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 저는 감독님하고 되게 친해요.
아, 북한 유도 감독님.
예. 친하게 이렇게 잘나서 이야기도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예.
근데 우리나라 운동 방법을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러세요.
예?
그래가지고요.
그냥
가르쳐줬어요?
아니요.
안 가르쳐줬어요?
네? 그냥 좀 어떻게 한다고 가르쳐 줬어요.
<laughs> 그 기술 그 가르쳐주면 안 되잖아요. 훈련 방법을. 그냥 그 솔직하게 다 얘기해줬어요?
아니요, 나 전 그 다는 안 가르쳐 주고요.
예.
조금, 조금, 조금 진짜.
알겠습니다. 예. 거기서 그 순수함이 다 묻어나고 좋습니다. 사실은 그 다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야 또 더 그쪽에서 그런 걸 보완하면 우리는 또, 또 다른 기술을 보완해서 해서 우리가 그 남과 북이 서로가 언젠가 또 하나가 될 건데 이렇게 서로 협력해서 전 세계 선수들을 이제 뛰어넘어야죠.
예, 더 발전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걸 이렇게, 예. 제가 뭐 잘못되라고 그러진 않잖아요. 다 잘 되라고 이렇게 <laughs> 가르치고.
남과 북이 다 잘 되라고.
예, 다 잘 되라고.